조사 과정에서 자신의 진술이나 수사 내용의 비공개를 요청할 수 있나요? 수사 과정에서 피의자나 관련자는 개인정보 보호와 명예훼손 예방을 위해 조사 내용의 비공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비공개 요청은 주로 개인정보 유출, 수사정보의 왜곡 및 불필요한 사회적 낙인 방지를 목적으로 하며 법적으로도 일정 범위 내에서 비공개가 인정될 수 있으므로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정식으로 비공개 신청서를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공개 요청이 받아들여지면 수사기관은 조사 내용 공개를 제한하거나 관련 자료의 접근을 통제하여 당사자의 권익을 보호하며 불필요한 외부 노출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조사가 비공개가 보장되는 것은 아니므로 법원의 판단이나 사건의 중대성, 공익적 필요성 등을 고려하여 결정되므로 철저한 법적 검토와 적극적인 변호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조사 내용 비공개 요청은 사건의 공정성과 피의자의 권리를 동시에 지키는 중요한 절차이며 이를 통해 수사 과정에서의 불이익을 줄이고 신뢰성 있는 방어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